질병 후유장애라는 담보가 있어요. 많이들 이제 뭐 가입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암에 진단이 되시면 장기를 이제 뭐 위를 절제한다거나 뭐 신장 쪽을 제거한다거나 암으로 인해서 뭐 수술을 하고 그랬을 때 이런 후유장애가 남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뭐 장기적으로 혈액 투석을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소장암이나 간에 암이 생겨서 뭐 사분의 삼을 잘라냈거나 아니면 뭐 유방암에 걸리면 여성 호르몬이 좀 나오면 안 좋아지는 게 있어서 이제 예방 목적으로 난소를 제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랬을 때는 난소 양쪽을 제거하면 이제 후유장애 진단금이 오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만약에 삼천만 원을 가입했다고 하면 양쪽 난소를 제거했을 때 천오백만 원이 추가로 지급이 되시는데 이런 것들도 이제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네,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뭐 비장이나 신장이나 폐, 뭐 한쪽 암이 걸려서 뭐 제거를 했다고 하면 뭐 이십 퍼센트 또는 삼십 퍼센트 가입 연도에 따라 이제 또 후유장애도 다르고요. 몇 가지 이제 예시를 가져왔는데 뭐 폐암이나 신장암으로 이제 한쪽 신장, 어, 폐를 잘라냈을 때 이제 삼십 퍼센트 지급이 되고, 그리고 간이나 소장이나 사분의 삼 잘라냈을 때 칠십오 퍼센트, 위를 치료 목적으로 이제 잘라냈을 때는 네, 삼십 퍼센트가 지급이 가능합니다. 투석이나 뭐 영구적으로 복막 투석이 계속 받아야, 평생토록 받아야 될 때는 뭐 칠십오 퍼센트, 양쪽 난소를 제거하면 또 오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뭐 암이 진단이 돼서 원인이 됐지만 질병 후유장애가 남는다고 하면 네, 이렇게 보험금을 네, 받을 수도 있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폐암 같은 경우에 옆만 절제하면 안 돼요.
면만 절제하면 안 됩니다. 한쪽을 절제해야지. 대신에 이제 폐를 제거를 하면 여기 이게 써 있는데 일 초간 호기량 체크하는 게 있어요. 폐 부분 절제를 하고 호흡곤란이 지속적이어서 산소 치료가 필요하고 폐기능 검사에서 폐기능이 사십 퍼센트 이하로 저하된 때는 그거를 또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폐기능 검사를 해보셔가지고 어, 이런 게 있다고 하면 질병 후유장애를 이제 청구할 수 있는지 검토를 해봐야 됩니다. 네.
일 세대 이제 실손 백 퍼센트 나오는 것은 다 저렇게 들어가 있는 건가요? 실손.
어, 그 실손은 실손이고 이건 암진단비처럼 가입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질병 후유장애란 담보를 가입하셨어야 돼요. 그래서 증권을 한번 보셔야 돼요. 보험증권에 이 질병 후유장애가 가입이 돼 있는지.
유방암일 때 예방 차원에서 난소 두 개를 제거하면 받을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다툼의 소지가 있지 않나요?
네.
치료 목적이 아니라 예방 목적으로 제거하는 거잖아요.
다툼의 소지가 있었는데요. 네, 여기 제가 이제 써놨어요. 대법원에서 줘라. 예방 목적으로 주기도 했고 안 주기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주라고 했으니까 이제 제가 가져왔고, 최근에 이제 갑상선암도 대법원에서 원발 부위가 갑상선 소액암이지만 전이가 됐을 때 일반암으로 받을 수가 있다. 원발암 기준으로 주는 것, 상품 설명서에 그런 내용이 없고 가입 당시에 설명을 못 들었다고 하면 전이암도 일반암으로 받을 수가 있다. 제가 이제 이렇게만 가져왔지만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제 조직검사 결과지를 보고 암 진단을 받을 수 있는지 네, 검토를 해봐야 되는 거죠. 네.
의료자문을 받는 게 보험사에서는 이거를 오케이 해주지 않으면 보험금 지급을 거부하겠다.
네.
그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몰라서 다 사인을 하게 되는데.
음, 그쵸. 근데 이게 불법이기 때문에 못한다고 말씀을 안 하셔서 그래요.
아,
그냥 아, 나 의료자문 하기 싫어 이렇게 하는 거랑 어, 이거 의료법이랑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인데 이거 내가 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반응이 달라요. 법 위반이라서 이거 못하겠는데 하면은 거기서 할 말이 없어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최대한 주치의 소견을 한 번 더 받아서 진행한다거나 다른 쪽으로 이제 돌릴 수가 있죠. 정 안 되면 이제 동시감정을 가야겠죠. 근데 동시감정은 의사 이름이 공개가 되고 그나마 객관적으로 봐주시는데, 의료자문을 하고 동시감정을 가는 거랑 주치의 소견만 가지고 가는 거랑 좀 결과가 다르게 나올 수가 있어요. 의료자문 하면 그 내용을 가지고 이제 동시감정을 가게 됐을 때 아무래도 뭐 고객한테 불리한 내용이 있을 가능성이 있고, 그래서 이제 주치의 소견을 가지고 뒤에 나오겠지만 이제 소비자보호원에 이제 신청하는 게 있어요. 요즘에는 금감원에 하기보다는 이제 소비자보호원에 이런 내용을 신청을 해서 판단받는 방식으로 많이 진행을 하시거든요.
근데 건강보험공단이나 홈택스를 만약에 동의를 안 해준다 그러면 보험사는 계속 열어보고 싶을 거고 서로 대치 상태가 되지 않나?
네네. 그쵸. 그래서 약관에 건강보험공단 동의를 안 해주면 지연이자를 지급 안 된다고 써놨어요. 그래서 거부를 했을 때 지연이자를 안 주기 때문에 보험사에서는 무기한 이제 연장, 연기를 하죠. 원래는 이제 보험사에서 이거를 찾아야 돼요. 근데 그거를 좀 편하게 하려고 이제 동의를 요청하는데, 근데 금감원에다가 말하면 이제 협조해줘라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네. 동의를 하면 안 되는 건 알지만 이제 조금 쉽지가 않죠. 네. 손해사정사가 거부하는 거랑 이제 환자분이 거부하는 거 조금은 다릅니다.
그럼 일단은 거부하고 손사님한테 도움 청하는 게 유리하겠네요.
<laughs> 네. 그쵸. 그쵸. 네.
저희 애가 그 실비보험을 들었는데 면책 기간에 대해서 안내를 잘못 해주셨어요, 심사자분이.
네네. 음, 심사자가요?
예.
네.
그래가지고 아까 전화로 자기네 실수라고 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천만 원이 넘어가는 거에 대해서 한 팔백오십만 원 정도를 초과로 지급했대요. 팔백오십만 원을 다시 회수한다고 하시는 거예요.
음, 그거 혹시 녹취돼 있어요? 안내 받으신 거?
그, 그쪽에서 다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어, 그렇긴 한데 어쨌든 그거를 가지고 소비자보호원 가서 이제 어, 나는 어, 치료 받아도 된다고 해서 받았는데 받고 나니까 안 준다고 하면 문제가 되죠.
네. 네.
근데 그거는 이제 금감원에 하시기보다는 여기 소비자보호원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런 내용을 이렇게 사건을 써가지고 신청을 해야 되거든요.
예.
근데 이왕이면 녹취가 있으면 좋은데, 근데
다시 또 아- 알아보고.
그쵸. 그거, 그분이 이제 실수를 했다는 거를 녹취를 하시고 그거를 이제 소비자보호원에 들어가서 그 내용을 쓰셔야죠. 가입을 언제 했고 이런 내용에 대해서 계속 물어봤, 문의를 했는데 면책기간, 보상기간에 대해서 너네가 안내를 잘못을 해줘서 내가 팔백만 원의 치료를 추가로 받았는데 어, 이거는 너무 불공정하다, 이런 식으로 소비자보호원에 신청을 네, 하셔야지 구제가 될 것 같아요.